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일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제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이고요. 네, 지금 읽는 것은 중간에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 우리 세 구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아멘. 네, 보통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를 선포했던 세례 요한을 불의 사도라고 하고요. 사도 요한, 사도 요한을 사랑의 사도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사도 요한이 사랑을 강조하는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십삼 절부터 보시면요. 십삼 절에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당부하죠. 어찌 보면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미워하고 핍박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베드로 전후서에서도 고난과 핍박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에 대해서 성경은 일관되게 말씀하십니다. 피하거나 숨지 말고 오히려 당하고 당당하라 말씀하죠. 왜 그런가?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을 알아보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희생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를 미워하고 핍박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함께 그리스도인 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십사 절에요. 우리는 형제를 사랑해야 한다 말씀하시고 십오 절에 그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 살인이다 말씀합니다. 사랑 아니면 곧 미움입니다. 중간은 없다는 말씀이에요. 미움이 곧 살인으로 마귀에게 속한 자들이 하는 것이 미움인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이 단순한 감정과 느낌의 문제가 아니라 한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생명의 문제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방법은 십육 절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심이었습니다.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십칠 절에는 이 세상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돌아보는 것, 그것이 곧 하나님의 사랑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십팔 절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말씀합니다. 사랑한다면 실제로 그 사랑을 실천하고 보여주라는 거죠.
말로만 사랑한다, 축복한다 말하지 말고 실제로 그 필요를 채워주고 그 지갑을 열어서 그의 궁핍함을 돌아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이렇게 강조하는 사랑의 두 가지 유익을 알려주시죠. 첫 번째는요, 구원의 확신이 강화됩니다. 십구 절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십일 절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는데요. 사랑을 실천하는 그 현장에서 사랑을 실천하는 자가 스스로 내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더욱 확신하게 된다는 거예요. 가끔 그런 말 하잖아요. 내가 예수 믿어서 이러지. 그게 보통 말이 아닌 거예요. 누군가 나를 미워해도 내가 참을 때, 그래 내가 예수 믿어서 참는다. 이게 그냥 나오는 말이 아니라니까요. 내가 누군가의 사랑을 베풀면서 내가 예수 믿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보통 말이에요. 나 스스로에게 계속 그 구원의 확신을 확인시켜 주는 거죠. 그런 다, 그런 말, 말들이. 두 번째는요, 기도 응답을 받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누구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는 것을 행함이라. 물론 자신의 욕심이나 정욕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응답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사랑을 실천하면서 더 근본적으로 무엇이 중요한지 깨닫게 되고, 이전까지는 정욕을 위한 자신의 욕심을 구, 어, 자신의 욕심을 위해 구했지만 이제 그 사랑의 실천 현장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구하게 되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구하는 것을 기쁨으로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저는 가끔 저기 양림동에 그, 그 선교사 묘지, 양림동에 있는 그 선교사 묘역을 중요한 분들 오면 이렇게 늘 거기를 안내를 합니다. 가능하면 거기를 안내해요. 그래서 광주에 이제 처음 오시는 분이라든지 아니면, 아니면 이제 우리 친구라든지 중요한 어떤 손님들 오시면 뭐 하루 정도 여유가 있으면 꼭 광, 저 양림동에를 갑니다. 양림, 양림동에 가면 거기 수많은 선교사님들과 또 선교사님 자녀들의 그런 묘지들이 있잖아요. 제가 그거 보면서 이분들이 여기 이 한국에서 돌아가시면서 무슨 어떤 기도를 하셨을까? 여기서 선교하면서 어떤 기도를 하셨을까? 그분들이 활동하던 그 시대에는 얼마나 이 나라가 못 살았잖아요. 얼마나.
그러면서 그 선교 사역을 하면서 정말 수없이 기도를, 그분들이 교회당에 가서 십자가 앞에서 무릎 꿇고 기도한 것보다 그 사랑의 현장에서 기도한 것들이 훨씬 많았을 거야. 하나님이 이 조선에 복음이 전하게 해주시고, 이 조선 사람들에게 복음이 들어가게 해주시고, 이 조선의 문맹, 그때는 문맹도 많았으니까요, 이 조선의 학교도 세워주시고, 이 땅에 좋은 의료도 주시고, 이 땅의 경제가 좀 발전하게 해주시고, 이 땅의 경, 정치가 좀 발전하게 해주시고, 수없이 기도했을 거예요. 사실은 그 선교사님들의 기도의 응답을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같이 좋은 의료가 어디 있습니까? 대한민국같이 이렇게 발전한 나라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대한민국은요, 국, 국방이 세계 십 위권, 아니 세계 오 위권이에요. 국방은. 국방이 세계 오 위권입니다. 경제는 세계 십 위권이죠. 세상에 이런 나라가 어디냐고요. 이렇게 발전된 나라가 어디냐고요. 이렇게 발전된 아이티가 어디냐고요. 이렇게 발전된. 우리 대한민국은 이 우리 작은 이런 작은 교회도 앞뒤에 모니터가 있죠. 티비는 <laughs> 저 카메라는 비추고 있죠. 예? 이런 마이크 시스템을 하고 있잖아요. 이런 나라가 어딨냐고요, 세상에. 이런 나라가. 자, 그, 그 모든 것이 사실은 그 선교사님들의 그 어려운 시절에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했던 그 선교사들의 기도 응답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그러니까 그 양림동에 가서 이렇게 쭉 이렇게 하다 보면, 와, 그 우리가 지금 그 선교사님들의 그 피 위에, 그 선교사님들의 희생 위에, 그 선교사님들의 그 기도의 응답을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구나. 이것들을 절절하게 느끼게 돼요. 여러분 기회가 되시면 가끔 거기 가십시오. 지금은 얼마나 잘 정비가 돼가지고요, 너무 깨끗하고 좋아요. 거기 가서 선교사님들 보면서 뭐 그 유명한 셰핑 선교사님이라든지 뭐 오목사님이라든지 오웬 선교사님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보, 보면서 하나님 앞에 또 하, 다시 한번 또 감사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 그 사랑의 실천의 현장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구하게 되고, 그리고 그것이 응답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결론적으로요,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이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주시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고 서로 사랑하는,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가장 우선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그 안에서 생명의 샘이 흘러나오고 그 흘러나오는 생명의 생수로 다른 사람에게도 생명의 생수를 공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생명의 신비인 것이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해야 하는 거죠. 하나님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성령께서 내 안에서 하나님을 위한 선한 일을 해보라고, 너도 할 수 있다고, 한번 도전해보라고, 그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도 가끔 이렇게 예배 들으면서 또는 설교를 들으면서 이 도전을 받잖아요. 아, 그래, 나도 한번 해볼까? 나도 한번 해볼까? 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그럼 나도 이렇게 해야지. 그런 도전을 받잖아요. 그 도전을 받을 때 나 스스로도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한번, 그래 나도 그 말씀대로 한번 살아볼까? 그 말씀대로 한번 해볼까? 나는 하기 싫지만 그런데 또 하나님이 그걸 원하신다면 그래 내가 한번 해볼까? 그런 생각을 할 때 성령께서 내 안에서 그래 한번 해봐. 그래 한번 해봐. 그래 한번 참아봐. 한번 섬겨봐. 그런 도전을 주시잖아요. 또 그걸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계속해서 도전을 주셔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함으로 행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을 실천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섬김을 실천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희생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헌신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거를 그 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통해 이 예수님의 사랑, 영원히 솟아나는 생수 되시는 예수님이 이웃에게, 형제와 자매들에게 흘러넘쳐서 저와 나와 이웃에게 행복을 전달하고 기쁨이 샘솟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신비한 생명의 연합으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예수님이 사시는 인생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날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살아나, 살아나고 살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권면하실 때 또 힘을 주실 때 실제 그 권면과 힘을 받아 내 삶 가운데 실제로 복음을 행할 수 있는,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희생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